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아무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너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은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이 어딨어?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아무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아, 예쁘다. 나 따라다니면서 사진 찍어줄까?
아니, 삼천 원 달달을 시켰어요, 형님. 그렇죠. 삼천 원, 삼천 원.
내, 내 여보야.
초록의 슬픈 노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자기요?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즐거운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laughs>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현재 저희가 정회원 삼십오 명, 그 다음에 내년 일월 달에 시작할 때 사십오 명으로 시작합니다. 자전거 동호회는 회원들 간의 친목, 그리고 건강, 문화, 그리고 회원들 간, 회원들을 위해서 저희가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올해도 아름다운 자전거 길을 달렸지만 내년에도 더욱더 아름답고 멋진 자전거 코스길을 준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냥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함께 하실 거죠?
네. 제 개인적인 십 대 뉴스의 하나는 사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똘바지를 뭐 그것도 대낮에, 대낮에, 예, 뭐, 어, 대명 천지에 그걸 제가 그냥 세 시간, 예, 이렇게 했던 그런 특별한 사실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준 사실 장본인들이 여기 계시고, 우리 자전거 동호회는 세 가지, 예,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는 여러분 아실 것 같아요. 저, 자전거 동호회는 뭐가 좋은 거죠? 예, 건강이 좋은 거예요. 예. 두 번째, 자전거 동호회 오면 늘 맛있는 음식과 정말 더 맛있는 술을 항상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세 번째는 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웃을 수 있고 또 함께 즐길 수 있고 우정도 나누고 사랑도 함께하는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이 짧은 시간에 이걸 만들어내신 우리 김정엽 우리 회장님, 우리 조사 총장님, 또 우리 이민환 대표님, 저는 우리 모두 박수 한번 제가 부탁드립니다.
이 허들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근데 내가 오늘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다라고 하면 자전거가 없는데 여기를 뭐 쭈삐쭈삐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빌려주는 걸로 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건 내가 그렇게 해주세요. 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자리에서 얘기를 했는데 바로 또 이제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들까지 허들을 어쨌든 있는 허들을 없애주는 이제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지만 굉장한 그 인원이거든요. 올해 이렇게 새로 신설 동호회가 돼서 이런 인원이 이렇게 모여서 같이 같은 그 시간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총동문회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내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람을 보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가서 받고 제가 한 세 번 넘어졌어요. 좀 심하게. 제 나름대로 사실 노력을 해봤습니다. 제 트라우마를 이기기 위해서. 그리고 올해 안에 뭔가 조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그랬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저같이 못하는 사람도 지금 연습을 하고 있으니 네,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자전거에 대한 또 취미와 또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모임이 된다면 어, 자전거는 더 발전할 거고 우리 자전거 이노비즈 동호회도 발전할 걸 봅니다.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됩니다. 어, 지금 사이클 올해 일 년차 축하드립니다. 저는 골프를 한 삼십 년 했는데 제가 사이클을 육십 년 했습니다. 다섯 살 때 자전거를 탔거든요. 가끔 탑니다. 그래서 내년에 저도 신입 회원을 가입할 겁니다.
여기는 섬진강, 예, 우리가 삼월에 벚꽃 피는 날고, 여기는 지금 어, 좀 혼재되어 있지만 행복한 자전거 여행의 테마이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수아 대표 등장합니다. 네네. 박미선 대표님입니다. 어, 자전거를 타면 이렇게 정말 구석구석 차로 갈 수 있나요, 없나요? 여기를? 절대 갈 수 없죠. 그래서 현지 생활 문화상을 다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걸어서는 이곳을 다 돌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자전거를 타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과 골목 골목에 들어가서 맛집 경험을 같이 하실 거고요. 안전하고 행복한 자전거 타기. 자전거를 타면서 행복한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가? 맨몸으로 하는 수영 배우는데 얼마 걸리셨어요?
예, 육 개월. 예, 그렇죠. 삼 개월. 전매 평자 다 배우면?
일 년.
그렇죠. 그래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입니다. 맨몸으로 하는 거. 자, 테니스, 골프. 얼마나 걸리죠? 짝대기 하나. 짝대기 하나 휘두르기 위해서 하는 거. 얼마나 걸렸죠? 여러분들. 삼십. 짝대기 하나인데, 네. 테니스 일 년 이상 걸리고요. 공 맞추는 데만 해서 벽 보고 치고 삼 개월 걸리고요. 게임을 하려고 하면 육 개월에서 어쨌든 일 년이 딱 걸립니다. 자, 자전거 여러분 얼마나 배우시나요? 배우셨나요? 얼마나 배워야 할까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까 맨몸으로 하는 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리고 짝대기 하나 들고 하는데 육 개월에서 수년 평생이라고 했어요. 근데 자전거는 핸들바, 브레이크, 기어, 페달까지 균형감까지 해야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얼마나 배워야 돼요? 그런데, 그런데 지금 네, 그냥 막 타죠? 네, 막 탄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된다? 네, 그래서 다친다. 자기의 실력만큼 타면 되는데 자기의 실력 이상을 하려고 하니까 자기의 실력만큼의 트레이닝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천천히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가는 그 사람들, 내가 좀 못하면 못한 대로 하면, 제가 자전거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 성실도 운동이에요. 계속하면 분명히 늘거든요. 브레이크 잡는 걸 먼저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장치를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줄 아는가에 따라서 전복 사고라든지 이런 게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브레이크가 가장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어 변속. 아까 우리 송동문 회장께서 기어가 굉장히 많더라. 무단인 줄 알았더니, 그래서 앞기어도 있고 뒷기어도 있더라. 네. 근데 이 기어가 왜 필요해요? 여성분들 있지 않습니까? 자전거는 여성 남녀노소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게 큰 지장을 안 받아요. 왜? 이 기아가 있기 때문에. 오르막 올라갈 때 힘들잖아요? 그때 기아 사용하시면 돼요. 내가 무릎이 아프잖아요? 기아 사용하시면 돼요. 네, 이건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기아만 사용하실 수 있다면 얼마든지 멋지게, 안전하게, 행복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달링이 있습니다. 페달링은 뭐죠? 페달링.
페달을 밟아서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를 페달링을 하는데 이거는 원을 그린다라고 돼 있고요. 약간 이렇게 유식한 말로 알피엠, 네, 알피엠이라고 하는데 분당 회전수. 그리고 이게 페달링이 잘 되면 내 무릎에는 부하가 안 걸리고 적은 힘으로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 탈 수가 있습니다. 페달링을 제대로 배우면. 근데 힘으로만 타면요, 금방 스톱됩니다. 그래서 페달링을 기술적으로 배우셔야 됩니다. 자, 실전 종이 안전 헬멧을 착용을 하고 그리고 수신호나 이러한 것들을 알고 타셔야 사고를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행복한 라이더의 로드맵, 제일 먼저 기초강습, 출발 정지 자세를 배우시고요. 기술을 숙달한다. 뭐 기아, 브레이크 이런 걸 배우시고, 그리고 나서 안전주행, 아까 도로주행 나가시고요. 그리고 나면 어떻게? 건강과 행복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어, 좀 잘 타는 그룹하고 못 타는 그룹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저와 조수아 대표, 그다음에 앞조는 우리 김종현 회장님께서 딱 책임지고, 예, 그렇게 가실 겁니다. 질문에 답이 되었나요?
듣고 있지 않 브레이크가 없어, 브레이크가.
행복한 자전거 여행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하다고요?
기술. 자전거 동호회.
<laughs> 제가 강의를 잘 못해서 배우시는 안전하게 타야지만이
비밀로. 비밀한.
네, 안전하게 타셔야지만이 행복한, 네, 우리의 노후를 보장하게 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행복한 자전거 타기 해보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스타트는 저희 회장님, 자전거 동호회 회장님께서 먼저 만찬 시작했는데
한 해 동안 여러분과 함께 했던 이 자전거 동호회가 저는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냥 오늘만 행복하게 살자. 네. 그냥 내일을 바라보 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러면 행복하게 살자 하는 겁니다. 오늘!
네, 자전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십육 년 이노비즈 총동문 협회 총동문 라이딩 여러분들의 회원들의 발전을 위하여
어려웠습니다.
자전거!
예!
자전거 브레이크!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무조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 함께 건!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 직접 그 가지고 간 아홉 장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후원상으로 강현주
우리가 집행부에서 더 받아야 된다고 정말 되게 심하게 얘기해서 받기.
아, 없죠? 네. 회장님한테 배웠으니 사무총장 어떻게 되겠어요? 네. 내년 제가 자전거를 마득 빼고 이렇게 얘기하시. 이 바위 그대 무릎을 다쳤어요.
직접 컵에다가 그림을 그리신 거라고.
양현주 대표님.
김준호 대표님. 아, 예, 우리 회장님께서 짧게 말씀.
저는 오유지족 이 액자로 행복의 문을 열어주신 겁니다. 대표님 여기 하나. 한 개만. 한 개만.
것 같습니다. 상품권 십만 원짜리가 한 장. 사회자 이긴 사람만 남아요. 자, 박민수 나오세요. 상품권 나오세요. 자, 신영님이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박수. 자, 어, 반갑습니다.
사무총장, 그 다음에 김정혁, 황수경, 어, 김.
김정혁! 김정혁! 김정혁!